문재인 대통령 윤석열 후보가 운명의 대결 적폐 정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기사를 보겠습니다. 강인성 배성규의 정치 펀치인데 이게 지금 싸움이 시작됐는데 누가 이기는지 보겠습니다. 거꾸로 했네. 아, 거꾸로 하면 거꾸로 돌리면 되나? 안 되지 싶은데. 돌아가네. 와, 잘못됐다. 돌아가네.
시켜서 야권 표를 분산시키자.
네.
이게 아마 이재명 후보 쪽의 전략그룹의 판단이었을 텐데, 자, 이렇게 문재인 윤석열의 적폐청산 구도가 대립이 돼버리면 안철수 후보는 이 적폐, 문재인 적폐를 옹호하고 나설 수는 없잖아요.
네. 없죠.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안철수를 이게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뭔가 윤석열과의 거리를 벌려두려고 하던 전략도 자칫하면은
그렇죠.
어제 중앙일보 인터뷰 기사를 보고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개인적인 입장, 뭐 일반 대중이나 독자들은 그걸 좀 파격적으로 느꼈을지 모르지만 좀 오랫동안 관찰하고 취재해본 입장에서는 저 말 원래 평소에 하던 말인데 이런 느낌을 받았단 말이에요.
네. 네. 아, 평소에 그냥 하던 말이다. 아, 네. 네.
왜냐하면 저희도 작년 11월 5일 날 후보로 선출되고 한 이틀 있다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음. 네.
그때도 비슷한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같은 발언이라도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 네.
작년 11월 7일 저희 조선일보와 인터뷰할 때는 막 후보로 선출돼서 그 윤석열 후보에 대해 주목되는 초점의 포인트가 좀 딴 데가 있었죠.
네. 아, 그렇죠. 후보로서 뭘 할 건가 막 이런 거에 막 관심이 있는데 지금은 정권에 대고 하는 말처럼 들리니까 단일화가 어떻게 될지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차장검사가 사표 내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상적인 수사 절차에
지금 그 윤석열 그
따라서 수사가 진행되어야 할 사건들이.
후보에 대한 여러 가지 기사가 있어요. 자, 10일 적폐 수사를 놓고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정면 충돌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최경훈 조선일보 정치부 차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날 윤석열 후보가 집권시 전 정권 적폐 수사를 하겠다고 말한 것에 대해 현 정부를 근거 없이 적폐 수사의 대상 불법으로 몬 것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하며 사과를 요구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윤 후보가 이 정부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 했던 말인지 대답하라고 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야당 후보의 발언을 정면 비판하면서 사실상 대선판에 참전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냥 뭐 한 소리인데 이렇게 왜 화를 내시지? 여권에서도 윤 후보에 대해 정치보복 선언이다, 미쳤다, 뱃속에서 복수심이 가득하다며 거센 비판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번 윤 후보 발언을 계기로 호남과 친문 지지층을 최대한 결집해 판세 변화를 꾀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이재명 후보에 대해 호남과 친문 일부에서는 적극적 지지를 보내지 않거나 비토하는 기류가 엿보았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취임 후 윤 후보의 적폐청산 드라이브에서 문 대통령을 지키려면 이재명 후보를 뽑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여권 지지층에 강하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윤 후보 측은 불법과 비리가 있으면 수사한다는 당연한 말을 한 것이라며 이것은 정치 보복과는 전혀 차원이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리고 문 대통령의 사과 요구에 대해서도 전혀 사과할 일이 아니라며 오히려 문 대통령의 대선 개입을 중단하라고 반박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선 당초 윤 후보가 안 해도 될 이야기를 해서 공연히 여권 지지층만 결집시켜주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 대통령이 직접 대선판에 뛰어들어 적폐전쟁을 시작하자 얼마든지 맞서겠다는 분위기입니다. 문 대통령 집권 이후 울산 선거 공작 사건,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 이상직 의원 비리 등 대통령이나 여권 연루된 것으로 의심되는 사건들이 한둘이 아닌 만큼 이것만 부각시켜도 문 대통령의 논리를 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불법과 적폐를 부각시키면 보수층뿐 아니라 중도층 지지까지 끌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재명 후보 대신 문 대통령을 선거의 전면에 내세워 선거 개입을 부각시키면 정권 교체론이 더 힘을 받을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정권 교체가 우수하죠. 지금 정권 교체 지지가 뭐 한 60% 이상, 65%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윤석열 후보가 승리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뭐 화낼 필요 없죠. 거기에 따라서 뭐 대선 후보가 할 수 있는 그런 얘기인데 괜히 화를 내서 지금 대선에 개입한 것 같아요.
운세가 문재인 대통령이 안 좋아요. 이재명 후보 안 좋아가지고 원래 내년 운세가 한 3년간 운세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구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주를 감정해 보겠습니다.